네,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방송하죠. 네, 지금 네, 안녕하세요. 순두부 갈비찜님. 네, 제가 요즘에 좀 개인적으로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방송을 좀 오랜만에 하게 됐어요. 네, 푸야님 안녕하세요. 그레이스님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정기적으로 방송을 어떻게든 좀 하겠다는 날이어서, 화요일이어서 좀 어떻게든 좀 기다리는 분들도 계실까 <laughs> 하는데, 예, 기다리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어떻게든, 네, 좀 방송을 하려고. 네. 혹시 오늘 주제, 전화랑 목소리 비슷한데, 네. 오늘 주제는 재회를 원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이라고 잡았어요. 네, 이렇게 질문을 하면 정말 많은 이런 답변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방송 듣고 있는 분들 중에 재회를 원할 때 가장 필요한 게 어떤 걸까요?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있나요? 생각나는 것들? 네. 우선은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으신 것 같아가지고, 네, 우선은 채팅창도 좀 띄울게요. 네, 그리고 오늘 주제도 좀 띄울게요. 네, 텍스트하고 그 채팅창 보이죠? 네. 네, 안녕하세요. 여유, 가치, 네, 물론 중요하죠, 재회에서. 근데 제가 오늘 말하려고 하는 거는 이성의 본능을 차분하게 제어하는 것, 네, 물론 다 중요해요. 근데 여유, 가치, 또 이성의 본능을 차분하게 제어하는 거, 이런 거를 다 통틀어서 하나의 단어로 얘기할 수 있어요. 어떤 걸까? 어떤 걸까요? 바로 자존감이라는 거예요. 자존감. 자존감. 네. 물론 상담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네, 갱블리님, 네, 기다림이 아니고, 네, 자존감. 정말 상담할 때도 마찬가지고, 칼럼을 쓸 때도 마찬가지고, 재회를 원할 때 정말 정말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거는 자존감이에요. 제가 여기서 자존감이라고 말했던 거는 사회적인 이런 자존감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연애에서의 자존감, 남녀 관계에서의 자존감, 그 관계에서 오는 자신감, 이 자존감, 이걸 의미하는 거예요. 물론 자존감이라고 하면 저는 사회적으로 아니면 다른 사람들한테 충분히 가치도 높게 평가되고 저는 자존감이 높아요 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자존감은 다시 말하지만 연애에서의 자존감을 말해요. 어떤 특정한 대상한테는 또 자존감이 낮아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재회를 원한다는 거는 그만큼 이별을 했다는 걸 말하잖아요. 원치 않은 이별을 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재회도 원할 거고요. 원치 않은 이별을 하게 되면 자존감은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 관계에서. 그렇죠. AAAA님. 근데 이 자존감이라는 거는 성향이 아니에요. 성향이. 뭔가 자존감을 얘기하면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존감이 높고 낮다, 이거는 성향이 아니에요. 다른 데서 상담을 받는다던가 아니면 어디에서 뭔가 좀 잘못 오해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존감이 높다 낮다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그거는 그 사람의 성향이 아니에요. 쉽게 추운 곳에, 요즘에 좀 그래도 아직 날씨가 다 풀리진 않았으니까 추운 곳에 나갔는데 어떤 사람은 얇은 옷을 입고도 감기에 잘 걸리지 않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추운 곳에 잠깐만 나가도 옷을 두껍게 입었어도 감기에 걸리는 사람이 있죠. 이거는 우리는 체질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 자존감은 기질에 좀 많이 영향을 받아요. 네, 희우아님 안녕하세요. 즉 어떤 사람은 똑같은 상황을 당하더라도 자존감이 쉽게 떨어지지 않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같은 상황인데도 자존감이 뚝뚝뚝 빨리 떨어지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성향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하지만 자존감이 높고 낮다, 이거는 절대 이 성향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자존감이 낮은 성향이네요 라고 누군가 얘기를 했다라고 하면 그거는 틀린 말입니다. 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자존감은 성향이 아니에요. 그래서 자존감은 상황에 따라서 정말 달라져요. 그냥 이별 상황이기 때문에 자존감이 낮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또 이거를 바꿔서 얘기하면 누구나 자존감은 높일 수 있다는 걸 의미해요. 즉 마음가짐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분명 이 자존감은 달라져요.
네. 이별 상황에서 재회를 원할 때 좀 자존감을 높이려면 정말 마음가짐이 정말 중요해요. 네. 하하하 브이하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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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 히읗님 안녕하세요. 네. 아이오님 안녕하세요. 아이오님, 전 누군지 알았어요, 드디어. 네. 자존감을 높이려면 좀 마음가짐 이게 정말 중요한데, 이별하고 나서 자존감을 높이려면, 재회를 원할 때 자존감을 높이려면 무슨 생각을 해야 될까? 네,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될까요? 생각나는 대로 좀 채팅창에 좀 적어주실래요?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면 본인의 이 연애에서의 자존감 이게 올라갈까? 네, 음음음님 안녕하세요. 그렇죠. 이기혁경님, 넌 아무것도 아니야. 네, 갱블리유님, 너 없어도 잘 지낸다. 네, 내가 가장 소중한 존재야. <laughs> 넌 엑스밥이야. 네, 여기서 욕하지는 맙시다. 네, 물론 지금 말씀하신 것도 다 맞아요. 근데 우선 재회를 원하기 때문에 이런 거 있잖아요. 너가 나만한 사람을 만날 수 있겠어? 또 상대방이 자존심을 열심히 부리고 있다면 너가 얼마나 내가 좋았으면 자존심을 그렇게 부리겠어? 넌 나를 절대 못 떠나. 왜? 나는 멋진 사람이니까. 네, 이런 생각들을 하면 자연스럽게 자존감이 올라가요. 물론 재회를 원하고 또 상대방의 이런 마음을 얻기 위한 거기 때문에 물론 이 자존감 유지하는 거 이거 정말 어렵긴 해요. 하지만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면서 자존감을 좀 높이시고 올려야 돼요. 네, 왜 자존감이 정말 중요한지는 제가 잠시 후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또 자존감을 높이는데 좀 이런 활동 같은 것도 좀 중요하거든요. 운동을 한다던가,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좀 외모를 가꾼다던가, 또 여행을 다닌다던가, 이런 것처럼 자기 나름의 여유와 좀 자신감 이런 걸 좀 높이기 위해서 노력하시면 자존감도 어느 정도 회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좀 이런 마음가짐 또 이런 활동들 정말 중요하니까 꼭 유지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노루님, 이런 질문은 나중에 <laughs> 제가 질문할 시간을 드릴 테니까 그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왜 재회에서 자존감이 정말 중요할까? 왜 자존감이 중요할까요? 아시는 분? 이런 상품 같은 건 안 걸어서 대화가 답이 좀 늦게 나오나?
자존감이 왜 중요할까요? 재회를 원할 때. 네, 우선 <laughs> 답이 없으니까 제가 바로 얘기를 할게요. 정말 제가 상담을 해보다 보면 정말 어려운 사연도 있고 쉬운 사연도 있어요. 정말 깃털같이 가벼운 사연들도 있고요. 물론 내담자분들이라든지 여러분한테는 본인의 일이기 때문에 쉽고 어렵고 이런 게 없겠죠. 당연히 다 힘들고 아픈 사연이겠지만 제가 좀 객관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정말 쉬운 사연과 어려운 사연이 분명 존재를 해요. 근데 쉬운 사연이든 어려운 사연이든 결국에 한 번의 기회는 와요. 물론 쉬운 사연이라고 하면 그 기회가 빠르고 자주 오겠죠. 어려운 사연이라고 하면 엄청난 노력을 해야 그런 기회가 한 번은 올 거예요. 근데 그 기회를 제대로 살릴 수 있고 잡을 수 있냐, 이게 정말 자존감하고 관련이 있거든요. 제가 최근에 좀 사연 두 가지를 좀 비교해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제대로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상대방은요, 재회하는 직전까지 이성과 본능의 충돌을 일으켜요. 재회하는 직전까지, 즉 우리가 잡은 그 기회에서까지 상대방은 절대 여러분한테 좋은 말을 또 여러분이 원하는 말을 바로바로 내뱉지 않아요. 예를 들면 이별하고 나서 어떻게 어떻게 노력을 해서 만남이라는 거를 가졌어요. 근데 만났을 때 상대방이 얘기를 해. 이렇게 만나는 건 좋은데 우리가 다시 연인으로 돌아가는 건 아닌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상대방한테, 여러분한테 분명 감정적인 공격을 해올 거란 말이에요. 즉 이성과 본능의 충돌을 일으키면서 애매한 말과 애매한 행동과 또 여러분들을 감정적으로 공격을 할 거예요. 이럴 때 자존감이 높게 평상시에 유지되었던 분들은 분명 그 상황을 여유롭게 대처하면서 본인이 원하는 재회를 얻어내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런 기회에서 자존감이 낮으면 거기에 맞게끔 제대로 대처를 못하고 원하는 걸 얻어낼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기간도 길어지고 더 힘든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즉 이별 처음 상황으로 돌아가게 돼요. 예를 들어서 아까 말한 것처럼 너는 우리가 이렇게 만나고 연락하는 건 좋지만 다시 연인으로 돌아가는 건 아닌 것 같아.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자존감이 높고 여유를 가진 사람이라고 하면 이거를 제대로 받아칠 거예요. 어떻게? 야, 그런 말은 예전에도 했잖아. 아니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야, 굳이 오늘 만나서 이런 말까지 뭐 이런 얘기를 왜 해? 우리 좀 즐겁게 좋은 얘기 나누다가 즐거운 얘기 나누다가 헤어지자. 막 이런 식으로 여유롭게 대처를 할 거예요. 만약에 자존감이 낮은 분이라고 하면 이 상황에서 멘붕이 와요. 멘탈이 무너져. 그러면서 왜 이렇게 나왔어? 다시 만날 마음도 없는데 왜 나왔어? 하면서 뭐 흥분을 한다던가 아니면 자존심 발동을 한다던가 그러면서 자기 감정을 그대로 다 드러내면서 상대방한테 이성의 힘이 더 커지게 만들어버려요. 즉 매달리게 되고 본인의 가치를 낮게 만들면서 그 한 번의 기회를 그냥 사라지게 만들어버려요. 그게 평상시의 자존감 이 차이거든요. 그래, 해피해피님처럼, 해피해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서 평상시에 자기 본인에 대한 자신감과 자존감을 유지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그래야 여러분한테 오는 이 기회를 제대로 제대로 살릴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결정적인 순간에, 즉 재회에서 저는 가장 필요한 게 이 자존감이라고 생각해요. 이 자존감 때문에 승패가 갈려요. 그래서 평상시에 좀 긍정적인 생각하시고 또 스스로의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좀 좋은 이런 마음가짐도 가지시고요. 아시겠죠? 네, 이제부터 질문해 주세요. 네, 이왕이면 오늘 주제에 맞는 질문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질문하는 시간을 좀 가질게요. 네, 질문. 네, 의무무님, 이미지 트레이닝. 그래요, 정말 중요하죠. 이미지 트레이닝. 그러니까 뭔가 기회가 왔을 때 아니면 평상시에 좀 그런 걸 생각해봐요. 내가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상대방한테 얘기를 할까? 좀 이런 이미지 트레이닝, 이것도 정말 중요하죠. 네, 질문. 네, 실시간으로 질문을 받고 제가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이니까, 네, 평상시에 궁금했던 점이라든지, 네, 이왕이면 오늘 주제에 맞게끔. 노루님, 뭐 아까도 질문해 주셨는데 재회하려는데 몇 달이 지났는데도 재회가 가능하나요? 라는 질문. 네, 몇 달이 지나도 네, 재회는 가능해요. 사람은 기억의 동물이기 때문에 노루님이 연애를 하면서 충분히 이 재회를 위한 베이스 이거를 갖추고 좋은 연애를 해왔다면 몇 달이 지나도 재회는 가능합니다.
해피해피님, 이성으로 누를 수 있는 거죠? 네. 사람은 또 <laughs> 이성의 동물이에요. 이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인간인 거예요. 네. 이성으로 충분히 그런 것들을 누르고, 네, 그 기회를 잘 살릴 수 있답니다. 히히님, 어떻게 마음하고 다르게 말해요? 네, 그게 일종의 용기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용기를 잘하려면 평상시에 자존감을 높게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 네, 아이유님, 한번 기회를 놓쳐버리면 다시 기회가 오지 않을 수도 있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존감을 평상시에 높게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즉, 아까도 말했지만 쉬운 사연이라고 하면 분명 그런 기회는 자주 와요. 또 빠르게 와요. 하지만 정말 어려운 사연이라고 하면 그 기회, 그 한 번 기회가 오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려운 사연인 거예요. 만약에 그 기회를 놓쳐버린다면 다시 그 기회가 오지 않을 수도 있고요. 정말 어렵게 어렵게 다시 찾아와요. 그러니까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잘 잡는 게 필요해요. 그 기회를 잘 잡으려면 다시 말하지만 자존감을 평상시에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다른 질문. 갱블리유님, 상대에게 자존감 높은 모습을 가치가 떨어졌을 때 어필하려면 SNS를 활용해야 하나요? 어떻게 하는 게 좋나요? 물론 뭐 자존감 높은 모습, 이거를 어떻게 티내는 건 정말 어려워요. 상대에게 보여주는 거는. 하지만 뭐 SNS를 활용하시려면요, 나는 너가 아니어도 다른 사람들과 충분히 잘 지내고 있고 나는 이렇게 잘 지내고 있어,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또 그런 식으로 SNS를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해요. 그리고 굳이 상대방한테 뭐 자존감 높은 모습을 뭐 SNS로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것보다는 한 번의 기회가 왔을 때 그때 제대로 보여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히히님, 그러면 연기자들은 자존감이 다 높은 건가요? 네, 그건 아니죠. 연기자들도 <laughs> 제가 말하는 그 용기라는 거는 그 본인한테 주어진 기회가 왔을 때 자존감이 높은, 그러니까 연기를 잘할 수, 여러분은 연기자가 아니잖아요. 일반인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에 자존감이 중요한 거고요. 연기자들은 그게 직업이고 본인들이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요. 농담인 줄 알고 있습니다. 네, 히히님. 네, 혹시 또 다른 질문 없나요? 네, 오늘은 뭐 생각보다 질문이 별로 없네요. 네, 그러면 제가 한 10초 정도 기다렸다가 다른 질문 없으면 좀 질문 답변 드리는 거는 마무리하고, 네, AAA님. 그런데 말씀하신 대로 저흰 연기자가 아닌데 저런 연기를 하는 게 좀 어렵게 느껴져요. 당연하죠. 어려우니까 그 기회를 잘 살리기 위해서 자존감을 높이라는 얘기입니다. 네, 어색하고 그런데 상대방이 알아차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 당연히 알아차릴 수도 있죠. 하지만 덜 알아차릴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평상시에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연습이라기보다는 그런 마음을 잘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상대방이 덜 알아채고 또 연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더 잘할 수 있을 것이고요. 네, 해피해피님, 재회를 원하는 사람들은 정말 누가 봐도 괜찮은 사람을 놓쳐서 그런 경우가 많나요? 그건 아니지만 감정적인 부분 때문에 그러는 경우가 많나요? 재회를 원하는 사람들은 제가 좀 질문을 좀 잘 이해를 못하는 것 같은데, 네, 해피해피님 좀 다른 식으로 좀 이해할 수 있게끔 좀 질문을 해주시겠어요? 네, 코트로브님, 상대가 이미 너무 단호한데 연락을 취하는 게 역효과가 날 땐 어떡하나요? 연락을 하지 마세요. 너무 단호한데 굳이 뭐 이런 떠보기식 연락이라든지 단순한 안부 연락 이런 거 당연히 역효과 나죠. 코트로브님 상황이 어떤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상대방이 이미 단호해져 있고 이별의 의지가 강한데 그 의지를 더 강하게 해주는 연락하지 마요. 그 연락도 일종의 기회라고 생각하세요. 연락 한 번을 꼼꼼하게 잘 생각해서 하세요. 네, 연기는 원래 오글거린 겁니다. 히히님. 네, 해피해피님 다시 한번 질문 올려주시겠어요? 제가 좀 이게 이해가 잘 안 돼서 그래요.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이 괜찮은 사람을 놓쳐서 그런다는 말인가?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은 상대방이 괜찮은 사람인지 안 괜찮은 사람인지 이런 걸 따지지 않아요. 우선 이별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상대방의 가치가 높아 보이는 거고요. 본인의 가치가 자존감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가치가 높으면 당연히 매력적으로 보일 것이고 또 그 사람이 아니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또 이거는 뭔가 또 이 본능적인 부분에 또 좀 빌어서 얘기를 하자면 왜 여러분이 재회를 원할까? 왜 재회를 원할까요? 이거는 뭐 제가 뭐 칼럼에도 한번 쓴 적이 있는데 약간 생존 본능하고 관련이 있거든요. 재회를 원하는 가장 큰 이유는 여러분들은 생존을 하려면 협력을 하고 협력을 할 때 이 생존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본인과 가장 유대감이 높고 협력을 잘 할 수 있는 상대가 누굴까?
바로 연인이거든요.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갑자기 사라져버렸다. 그러면 순간적으로 여러분의 뇌는 충격을 받아요. 너 그러다가 죽을 수도 있어. 너 생존 확률이 뚝뚝 떨어졌어. 라고 경고를 내려요. 그러면서 감정적인 변화가 일어나면서 그 사람과 만나야지 내가 생존적인 이런 본능이 올라가. 이런 생각을 본능적으로 하게 돼요. 그러면서 그 사람과 다시 만나고, 즉 내가 그 사람이 있어야 내가 살 것 같거든. 네, 이런 마음 때문에 재회를 원하기도 해요. 이거는 뭐 일종의 진화심리학적으로, 네, 본능적으로 풀었을 때 하는 말이에요. 네. 제이 그레스님, 어쩔 때는 제 자존감이 높게 느껴지다가 가끔은 자존감이 떨어질 때가 있더라고요. 이럴 때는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자존감을 다시 높일 수 있을까요? 네, 올라갈 수 있을까요? 이 말이겠죠? 네. 제이 그레스님, 아까도 제가 말했지만 사람은 상황에 따라서 이 자존감이 달라요. 아무리 이별을 했다고 하더라도요, 본인에게 좋은 일이 생기고 충분히 자신의 가치가, 사회적인 가치가 올라가는 일이 생긴다면 순간적으로 가치도 올라가고 조금은 평온해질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또 시간이 지나고 또 상대방에 대한 생각이라든지 그리움이라든지 좀 이런 게 올라오면 또 자존감은 떨어지겠죠. 그럴 때는 아까도 말했지만 정말 본인의 이 마음가짐이 중요해요. 어떻게 생각을 가져가냐, 이게 정말 중요하니까, 네, 너는 어쩔 수 없이 나를 못 떠나. 나는 이만큼 매력적이고 멋진 사람이니까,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네, 자존감을 좀 높여가세요. 네. 코트로브님, 상대가 단호하면 그럼 대략 몇 개월 공백을 둬야 할까요? 네, 코트로브님, 이거는 <clears throat> 단순하게 단호하다는 게, <clears throat> 요즘에 공기가 너무 안 좋아서 제가 좀 목이 안 좋아요. 안 그래도 목이 안 좋은데 더 안 좋을 것 같아요. 안 좋은 것 같아요. 우선 상대가 단호하다, 이거는 정말 상황에 따라서 다르고 또 코트러브님의 사연에 따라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얼마만큼 단호한지 이것들을 말씀드릴 수도 없고요. 또 이거는 뭔가 좀 상담이라든지 아니면 구체적인 분석을 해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히키님, 공기청정기 저희 빵빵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모주형님, <laughs> 네, 드디어 오셨군요. 네. 네, 다른 질문 없나요?
네. 그러면 우선 오늘 방송했던 거를 살짝 정리를 하고 제가 방송을 마무리 지을게요. 네. 우선 재회에서 가장 필요한 거, 저는 가장이라는 말을 붙이면 자존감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정말 어려운 사연이든 쉬운 사연이든 한 번의 기회는 꼭 와요. 그 기회를 잘 잡을 수 있냐, 이거는 정말 평상시에 이 자존감으로 결정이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평상시에 자존감을 유지하기 위해서 마음가짐이라든지 또는 이런저런 활동을 통해서 네, 본인의 자존감, 자신감을 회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세요. 그래야 여러분이 원하는 거를 더 빠르게 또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제대로 잡을 수 있답니다. 아시겠죠? 네. 뭐 더 질문이 필요하시면 뭐 개인적으로 뭐 카톡으로 주셔도 되고, 또 제가 요즘에는 사연 소개를 잘 못하고 사연이라든지 분석을 잘 못하는데 뭐 체리쉬미 이용해가지고 뭐 무료 상담을 신청해 주시던거나 아니면 저희 체리쉬미 메일을 통해서 사연을 보내주시면 또 그 사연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제가 뭐 분석을 하는 방송 중에 분석을 해드리고 또 거기에 대한 코멘트라든지 조언을 좀 드릴게요. 그러니까 많이 신청해 주시고 또 뭐 좋아요나 구독 안 하시는 분들은 꼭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밤늦게 제가 방송을 해가지고 좀 제가 좀 말을 빠르게 한 감이 있는데 다들 뭐 잘 이해하셨죠? 네, 즐거운 밤 되시고 네, 다음번 방송에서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